우리 애기들 잡니다. 근데 저 좁은 데 둘이 들어가가지고 <laughs> 심바랑 밤비랑 들어가가지고 저 어찌 들어갔는가 모르겠어요. 요거는 늘어뜨려 가지고 우리 미미가 처음에 여기 걸쳐 있었잖아요. 근데 이제 늘어나 가지고 미미가 저렇게 딱 들어가서 새둥지 딱처럼 저렇게 딱 몸을 말아 가지고 있고요. 요거는 지금 둘이 같이 들어가 가지고 사실 심바 혼자 들어가기도 좋거든요. 근데 밤비까지 같이 들어가 가지고 억지로 지금 늘어뜨려 가지고 지금 구겨져서 들어가 있습니다. 우리 날라는 밖에서 탁 그냥 편안하게 혼자 독차지 해가지고 구경하고 있고, 우리 지금 폴리시도 와가지고 또 애 또 다른 애도 잘 챙기지만 이 돌봄견이라서 어떤 유기견이 와도 다 챙기거든요. 근데 이제 닥스훈트 중에 자기 딸, 아들, 딸 중에서도 유독 저 밤비를 잘 챙깁니다. 더 많이 챙겨요. 근데 뭐 새로운 그 유기견이 있으면 개가 적응을 못하면 개를 더 챙깁니다. 어리든 나이가 많든 개를 꼭 품어주거든요. 돌봄견이라고 하죠, 저희가. 여기 또 우리 SBS 그것이 알고 싶다에 나왔던 그 진주시 홍보대사 또 가수 친딸 살해 혐의로 지금 구속되어 있는 딸은 사망하고 <clears throat> 그 대박이하고 대박이 눈썹 많이 지어졌죠 이제. 그 로또하고 그 당첨입니다. 당첨아, 아이고 밑에는 21살 우리 여우 할머니, 21살 포메라니안 여우 할머니고요. 아이고 로또야, 로또. 로또 막 사람만 보면 도망가고 숨고 이랬는데 이제 이렇게 사람을 좋아합니다. 우리 당첨이, 당첨아, 아이고 또 날라왔죠. 지도 만져달라고. 막 질투해가지고 다른 애들 물지는 않아요. 우리 심바도 왔죠. 이렇게 뭐 좋아하지 막 시기 질투해서 물거나 싸우거나 이러지 않습니다. 먹는 거 앞에서도 그렇고 사람 손 앞에서도 그렇고. 보자. 응. 가로막아 버렸어요. 욕심 나가지고. 요거는 또 장난치고 놀고 있고요. 미야. 아이고. 다 왔습니다. 만져줬다고. 만져줬다고 다 와가지고. 아이고.